BTC 반등과 함께 시바이누가 강한 모멘텀을 되찾고 있습니다. 이번 흐름은 단순 반등이 아니라 구조적 전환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는 7.38% 상승하고 있습니다. 가격은 0.0122원에서 0.0134원 구간을 오가고 있습니다. 75% 하락 이후 가장 강한 회복 흐름입니다. 지금 주목할 점은 타이밍의 일치입니다. 120억 개의 고래 이동이 3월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출시 일정이 맞물리고 있습니다. 12월 5일과 12월 12일 예정된 100배 레버리지 오픈입니다. 일본 금융청 그린리스트 승인이 이어졌습니다. 티로프라이스의 ETF filing도 같은 시점입니다. 모두 같은 시기에 맞물리고 있습니다. BTC는 93만 달러로 반등하며 시장 분위기를 올렸습니다. 시바이누는 60일 이동평균선에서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저항은 0.0126원 부근입니다. 하지만 가격 간 격차는 빠르게 좁혀집니다. RSI는 연중 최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거래소 보유량은 81.77 trillion으로 줄었습니다. 이는 명확한 매집 신호입니다. 기술적 구조는 명확한 고저 패턴입니다. 가장 강한 일간 상승폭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매집세가 가속화되고 있음을 뜻합니다. 7.38% 회복세는 강한 매수 압력입니다. 이는 다음 촉매를 앞둔 흐름입니다. 이 회복세는 단순한 수급 변화가 아닙니다. 고래 자금의 축적 결과입니다. 기관 중심 움직임도 작용했습니다. 인프라 확장 영향도 함께입니다. 이 모든 요소가 동시에 작용했습니다. 지금 시장 환경은 전례 없습니다. 시바이누는 세 가지 변화가 있습니다. 첫째는 고래 자금 이동입니다. 둘째는 코인베이스 파생상품 출시입니다. 셋째는 일본 승인과 ETF 신청입니다. 이는 밈코인 최초 흐름입니다. 글로벌 인프라 통합의 시작입니다. 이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시장 패러다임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지금 구간을 사이클 내 유일한 기회로 봅니다. 시바이누는 도지코인과 다른 위치에 있습니다. 도지코인은 ETF만 보유합니다. 시바이누는 파생상품도 갖췄고 일본 승인도 갖췄고 티로프라이스 제도권 진입도 갖췄고 고래자금 축적도 갖췄습니다. 7.38% 상승은 단순 반등이 아닙니다. 선행 포지셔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숙련 투자자들은 이 점을 압니다. 진입 타이밍은 기다림이 아닙니다. 선점이 핵심입니다. 시바이누 상승은 매우 이례적입니다. 고래 자금 이동이 있었고 파생상품 기대도 있었고 일본 시장 편입도 있었고 티로프라이스 검증도 겹쳤습니다. 이 모든 요소가 이례적 시너지를 냅니다. 이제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모멘텀의 지속력, 고래 자금의 이동, 선물 거래 증가, 일본 거래소 상장 진행 상황, 그리고 ETF 승인 절차입니다. 이 다섯 가지가 동시에 작동한다면 시바이누는 새로운 국면으로 진입할 겁니다. 결국 지금 우리는 밈코인이 제도권 자산으로 전환되는 장면을 보고 있는 거예요. 핵심은 촉매의 가치가 아니라 타이밍의 적절성입니다. 현재의 거시 환경은 변동성이 크지만 이 조합이 완벽히 맞물린다면 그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세대적 진입 구간일 수 있는 겁니다. 결국 선택은 두 가지입니다. 이 변화를 지켜볼 것인가, 아니면 그 안에서 포지션을 잡을 것인가. 다음 몇 주 시장 변동성이 커질 겁니다. 하지만 지금의 시바이누는 과열이 아니라 준비된 불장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단순한 기대가 아니라 진짜 실행의 순간이에요. 현재 시바이누는 단단한 지지라인을 형성하면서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꾸준히 쌓이고 있고 대형 지갑의 이동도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 바로 큰손들이 이미 들어왔다는 신호입니다. 차트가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어요. 딱 봐도 세력이 바닥을 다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로또 사지 마세요. 지금은 로또보다 확률 높은 게 바로 이겁니다. 단돈 10,000원, 20,000원이라도 시바이누에 넣어두는 거예요. 그게 나중에 인생을 바꾸는 시드가 될 수 있거든요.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지만 선택하셨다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문자하세요. 지금이 저점에서 잡는 황금 찬스입니다. 몇 배라고요? 무려 10,000배입니다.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과거 시바이누도 그랬고 도지코인도 그랬습니다. 처음엔 다 비웃었지만 결국 먼저 믿은 사람만 돈을 벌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가 인생을 바꾸는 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오늘 이 기회를 그냥 흘려보내면 내일 후회합니다. 자, 시바이누 이거 400만원 투자해서 1조 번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때 밈코인으로 돈을 번다고 하던 사람들 다 후회했습니다. 지금은요, 딱 그때랑 똑같은 분위기입니다. 시장 전체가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지금 다시 alt 불장 초입입니다. 대중들이 메이저 알트코인에만 눈이 팔린 사이에 밈코인의 황제 시바이누에서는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단 하루 만에 1000%, 8000%, 심지어 9000%까지 튀어오르는 차트들, 믿기 어렵지만 실제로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어요. 하루만 해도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전부 급증이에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큰손들의 본격적인 진입 신호입니다. 5000%, 6000%씩 터지는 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이런 거 계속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진짜 놓치면 안 됩니다. 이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또 생각하죠. 이번엔 나도 저기 타야 하나? 하지만 여러분, 바로 이때가 제일 위험한 시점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진짜 엄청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트럼프 일가가 새로 밈코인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다는 해외 기사 정보가 나왔어요. 이른바 트럼프 시바이누라고 불리는 코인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식 발표도 상장 확정도 아닙니다. 바로 트럼프 일가가 새롭게 밈코인 프로젝트를 만든다는 정보가 입수됐습니다. 이건 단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 트위터와 내부 커뮤니티에서 이미 움직임이 포착됐어요. 차트를 보면요, 분명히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지지선도 단단하게 만들어지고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시점에서 고점에 물리는 투자자가 제일 많다는 겁니다. 한순간에 뉴스에 휩쓸려 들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이 날 수 있어요. 여러분, 로또보다 확률 높은 건 공부한 투자입니다. 소액으로라도 계획을 세워서 들어가세요. 정보 없이 감으로 들어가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최근 들어 밈코인은 다시 주목받고 있지만 그만큼 단기 급등 뒤 급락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커뮤니티에서 도는 확정, 내부자 정보, 상장 루머 같은 말들 전부 검증되지 않은 정보예요. 시바이누든 트럼프 밈코인이든 들어가기 전에 꼭 확인하셔야 해요. 공식 홈페이지, 트위터, 디스코드, 백서 전부 열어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그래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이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밈코인을 정말 사랑합니다. 실제로 제가 갖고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밈코인이 가장 많아요. 그만큼 밈코인에 대한 관심도 애정도 누구보다 큽니다. 그래서 저처럼 밈코인을 좋아하고 관심 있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정보를 나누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다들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공부하고 정리한 내용을 토대로 핵심만 딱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전부 무료입니다. 밈코인을 사랑하시거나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부담 없이 보고 참고하실 수 있게 준비했어요. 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지금 여러분 주머니 속 10,000원 한 장만 쓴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000원이 1억이 되는 게 바로 이런 순간입니다. 지금은 리스크보다 기회가 훨씬 더 큰 구간이에요. 이런 타이밍은 시장 전체에서도 몇 년에 한 번 나옵니다. 수익률은 무려 10,000배, 10,000원만 담아도 1억 원이 되는 코인입니다. 밈코인으로 억대 부자 된 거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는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건 운이 아니라 타이밍을 잡은 사람의 결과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010-5174-8880 시바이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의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과 새로운 프로젝트인 트럼프 시바이누 코인이 상장일 상장 거래소 매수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매도 구간까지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불장에서 꼭 졸업하시길 기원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